Vlumm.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이 우리가 하는 기초 테크닉에서는 아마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사분음표, 팔분음표 연습하셨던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해서 어떻게 보면 종합 문제 이런 거겠죠. 어, 방금 전에 우리가 어, 연습해 봤던 어, 그 A, B라고 하는 다른 그 앞에 강의에서 연습해 봤던 것들에 대한 더 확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리딩 원이라고 그래서 내가 초견 같은 어, 연습인데 이게 나중에 우리가 fill-in, 느린 템포에서 가는 fill-in에 도움이 되고 이 연습을 반복 많이 하시면 우리가 어, 빠른 거에도 그 템포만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앞에 강의에서 계속 드렸던 앞에 뭐 오른손으로 시작을 한다, 팔분음표는 아래로 친다, 그리고 사분음표 나왔을 때 내 맘대로 하는데 더블로 치면 나만 고생한다 이런 얘기, 그리고 팔분음표 두 개일 경우엔 당연히 앞에가 R이 쉬는 거다라고 하는 부분을 어, 염두에 두시고 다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하면 제가 쳤던 거 그대로 따라서 연습해 보면 된다. 이런 게 제가 드렸던 말씀인데 이 부분도 제가 쭉 연습을 어, 연주를 쭉 해볼 테니까 그걸 보시고 아, 어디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 그냥 제가 쳤던 sticking으로 따라 하셔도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가장 흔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아, 믿고 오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리딩 원 마찬가지로 템포 팔십에 놓고 삼, 사 같이 원 and 투 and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and 투 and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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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and three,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네, 여기까지 해서 다 맞춰봤습니다. 리딩 원 연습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손 sticking이 헷갈린다고 하면 제가 했던 거 다시 한번 보시고 그 sticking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반복 연습이 필요한 부분들은 만약에 그 각 주제별로 한번 팔 분음표 이후부터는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익숙해지시면 나중에 십육 비트로 가시면 되는데 그 십육 비트 연습은 그냥 지금 하던 이종 템포에서 조금씩 빨라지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결국에 가서 손 연습은 오른손 왼손이 어, 일정하게 가는 연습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계속 여유가 있으시다고 하면 계속 이런 식으로 요정 템포로 그 쩔뚝거리지 않게 이러지 않고 그냥 보통 single stroke라고 하는데 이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아주 나중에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